중고를 사서 뭐 키로수만 믿고 샀다가 진짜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PCX 중고를 사신 분들이 대부분 2만 킬로 내외에서 판매를 많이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만 킬로가 넘어가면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혼다 PCX 어떻게 하면 조금 합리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지, 눈탱이를 맞지 않고 중고 매물이나 신차 매물을 구매를 하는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바이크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내가 중고를 사야 될지 신차를 사야 될지, 신차를 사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중고를 사려면 차라리 뭐 개인한테 사기에는 조금 좀 거리낌이 좀 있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뭐 뉴스나 이런 데서도 키로수 조작이네 마네 이런 보도자료들도 좀 있고, 사실상 뭐 키로수 조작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항간에는 지금도 돈만 주면 키로수 조작을 내가 원하는 키로수로 돌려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카울을 전체 올갈이를 해서 실제 있었던 얘기예요. 실제 뭐 7만 키로, 8만 키로 퀵서비스를 타던 차량인데 그거를 키로수를 2만 키로 돌려놓고 카울을 올갈이를 해서 손님한테 속여서 파는 그런 사례도 있고, 요게 좀 논란이 좀 됐었죠. 그래서 저도 뭐 개인 거래를 많이 안 하지만 뭐 중고 거래를 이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 누구도 믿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국룰이 있잖아요. 싸고 좋은 건 절대 없다. 정말로 이제 요즘 세상이 좀 무섭습니다. 신차 PCX를 좀 사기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라이트바겐이라는 요 웹사이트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매물을 검색을 하시면 시세라든지 그런 매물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 처음 돌아와 본 거예요. 처음 돌아왔는데 메인 화면이 이게 최적화가 안 돼 있습니다. 네, PC에 최적화가 안 돼 있고 모바일이랑 같이 겸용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 보기 좀 불편한 수준은 아니에요. 왼쪽에는 뭐 인증 바이크 이렇게 있어서 이게 연식별로 다양한 이제 기종별로 이렇게 좀 확인할 수가 있고, 야마 R6 요새 좀 구하기 힘든데 이런 것도 20년식이 1700이네요. GSX R125 19년식 360, 이게 지금 실제로 있는 매물입니다. MT-09 SP 22년식 1800. 싸네. 09 SP 22년식이 1800이라고? 엄청 싼데 이거? 키로수 3000km밖에 안 탔어요. 포르자 350 21년식 600만원. 와, 오른쪽에 또 이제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좀 다양하게 사진을 또 기가 막히게 찍었어요. 여기가 이제 지하주차장 거기 사진 찍는 데인데 또 전문 또 사진만 찍으시는 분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뭐 깔끔하게 이렇게 굳이 방문을 하지 않아도 진짜 뭐 깔끔하게 이렇게 좀 감각적으로 좀 찍으신 것 같아요. 뭐 핸들 밸런스도 이렇게 좀 있고 실제 키로수도 이렇게 좀 표시가 되고 뭐 시트 상태라든지 좀 잘 나와 있네요. 요건 진짜 깨끗한 모델이네. 16,000km 밖에 안 탔네요. 그 라이트바겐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개인 매물하고 인증 중고가 있는데, 정비하시는 정비 직원이 여러 가지의 그 정비 테스트를 통해서 인증된 매물을 판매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진단을 해서 이렇게 A급을 받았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반복하는 정밀 점검, 수치로 점검, 라바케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런 건 좀 약간 형식적인 얘기고, 중요한 건 이런 거거든요. 휠 상태, 뭐 브레이크 누유, 라이트, 그리고 뭐 시트 상태, 누유가 제일 중요하죠. 누유가 제일 중요하고 뭐 front fork, rear sus 누유 확인, 요런 거라든지 소모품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런 게 좀 깔끔하게 좀 나와 있어요. 개인으로 사는 것보다는 확실히 점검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믿음이 간다 이거죠. 그래서 바이크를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중고를 사시더라도 되게 잘 사셔야 돼요. 중고를 사서 뭐 키로수만 믿고 샀다가 진짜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구동계 갈고 카울 갈고 뭐 갈고 하다 보면은 기본 뭐 40에서 50만원 그냥 깨지거든요. 아무리 125지만. 그러면은 내가 아무리 신차를 싸게 샀다고 한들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조금 남아있고 카울 외장 상태도 괜찮고, 핵심은 뭐냐면 개인 매물도 개인 매물이지만 어느 정도 점검이 끝난 인증된 매물을 구매를 하는 게 오히려 시간과 그리고 정신 건강에도 좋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5만 킬로 탔으면 좀 많이 탄 건데 20년식이 210만 원이면은 어느 정도 이제 키로수 대비해서 충분히 좀 메리트가 좀 있는 가격이죠. 2만 킬로 이상 매물은 좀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만 킬로부터 이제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PCX 중고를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2만 킬로 내외에서 판매를 많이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만 킬로가 넘어가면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아무리 내가 관리를 잘하고 변태 관리를 하고 이래도 3만 킬로가 넘어가면 그 순간 이제 가격이 떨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2만 킬로 중반, 2만 킬로 후반 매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2만 킬로 초 중반 정도에서 적정한 가격을 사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3만 킬로를 아예 넘어버린 이런 매물들 중에서 어느 정도 옵션이 좀 돼 있고요. 그런 매물들 중에서 오히려 3만 킬로, 3만 킬로 후반대 가격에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애매하게 3만 킬로 초반, 중반도 나쁘진 않은데 3만 킬로 후반이면 어느 정도 이제는 2만 킬로에서 한번 점검을 받았고 3만 킬로 후반에서 점검이 들어가기 때문에 3만 킬로 후반, 요 3만 9천 킬로 요런 매물들을 같은 연식이라도 요런 매물들을 보시는 게 좋아요. 22년식보다는 21년식, 예, 같은 가격이더라도 요런 매물들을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PCX를 검색을 하시고 요 이제 정렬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 등록순, 가격 낮은 순, 가격 높은 순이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나는 조금 뭐 돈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낮은 가격대에 좀 가성비 있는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진짜 PCX가 좀비 스쿠터인 게 아직도 16년식 83,000km 탄 것도 이렇게 개인 매물로 이렇게 좀 들어와 있거든요. 여기서 산 게 뭐 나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샀다라고 해서 차라리 여기서 구매를 소개받아서 구매를 하면 일정 부분 수수료를 주면 또 인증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쪽에서 어쨌든 이 플랫폼에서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수료를 주고 인증을 한번 받고 나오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뭐 인증 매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대의 PCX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파소나 중고나라가 그래도 그나마 제일 많지만, 그래도 이쪽에서 구매하면 메리트가 뭐냐면 개인 중고 매물을 샀을 시 여기서 한 번 더 인증 중고를 신청을 해서 인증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인증 중고 매물을 샀다라고 해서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괜찮네요. 요거 13,000km에 260만원. PCX가 이제 유로 5로 넘어가면서 이제 좀 출력이 좀 감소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나는 좀 출력을 중요시한다라고 하면은 ABS가 없는 요 19년식을 구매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뭐 가성비로 타는 거기 때문에 뭐 14년식 이건 조금 오래됐고, 19년식 중에서 19, 20년식 중에서 선택을 하시는 것도 그 유로 5로 넘어온 이제 신형을 탔었는데 아무래도 구형 신형 다 타봤는데 구형이 출력이 월등히 좋습니다. 200만원 밖에 안 하잖아요. 네, 이런 것도 솔직히 타고 다니기 진짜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갓 2만이 넘었으면 어느 정도 점검이 지금 끝났다라는 거거든요. 엔진오일 부동계 점검 끝난 차량, 요 차량들은 한번 타면은 4만 킬로까지는 잔고장 없이 탈 수 있는 진짜 괜찮은 매물인 거죠. 아무래도 인증을 한 번 더 좀 신뢰가 가는 매물인지 스캐너도 한번 물려보고, 스캐너를 물려보면은 정확한 키로수가 나오거든요. 정확한 키로수가 맞다 그러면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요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완전 진짜 바이크계의 동묘시장입니다. 진짜 라이트바겐이 나만 알고 싶은 이제 바이크계의 동묘시장이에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윈드스크린이나 top box 이런 거치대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새 거 다 살려면은 한 5, 60 정도 들거든요. 캐리어까지 하면은 진짜 한 60, 60 드는데 이거 다 돼 있는데 500km에 390이다? 야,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진짜로. 그리고 이렇게 뭐 점검 상태까지 다 확인이 되니까 진짜 소비자 입장에서 내가 오토바이를 아예 모르면은 믿고 구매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좀 간단하게 라이트바겐 홈페이지를 보면서 중고 바이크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구매를 할 수 있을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